쏜다 쏜다. 와, 보이십니까? <laughs> 와, <laughs> 야, 다 갈아버렸어. 자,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굳이 화살탑 끼고 싸울 필요 없어요. 이렇게 하면 입구 한 군데만 막으면 되니까 이쪽으로 오면 이쪽에 막아주면 됩니다. 여러분 방어할 때 굳이 입구를 생각하지 마세요. 얽매일 필요 없어요.
니놈의 몰락을 기뻐하리라.
자, 일로 들어줘 다.
지루하구나.
네네. 이렇게 민병대 도병 오는 거는 자, 기병대 하나 가가지고
적들이 도망친다.
없애주고
겁쟁이들.
나머지는 기병대 빼고 쏴지나 여기 이렇게? 안 쏴지네.
준비! 적들을 무너뜨려라! 대기 중! 더 빨리! 싸워라! 준비! 서둘러라! 준비 완료!
깜빡했습니다 사실. <laughs> 뿌렸어야 되는데 깜빡했어.
놈들을 쳐라! 주목! 내가 됐다! 주목!
뿌린다는 게.
준비들 해라! 불사조가 날아오른다! 사격 개시!
사격해라. 거한대 사격. 아군이랑 같이 구워버리기. 쏴라. 빨리 쏴 임마. 쏘라고.
준비! 준비! 발사하라!
안 쏘냐? 아이 버그 씨. 쏘라고.
적들이 도망친다!
뭐하냐 씨. 뭐하냐 너네. 쏘라고.
화살을 퍼부어줘라!
아 진짜.
공격 개시!
쏜다, 쏜다. 와, 보이십니까? <laughs> 와. <laughs> 야, 다 갈아버렸어.
각오를 다져라!
이게 무슨, 예.
대기 중! 사격 개시! 준비 완료! 발사하라!
와.
주목! 적들이 도망친다! 하!
이래서 거한대를 쓰는구나. 와, 다 보내버렸어.
적장을 죽였다!
거한대 화이팅! <laughs> 거한대 화이팅! 아군까지 좀 타 죽었긴 하지만. 와, 거한대로 밀어버렸어. 야, 그만 쏴 임마! <laughs> 아군까지 죽는다!
발사! 승리가 코앞이다! 주목! 화살을 날려라!
아, AI 진짜 버벅거린 거 봐 이거. 씨.
쏴! 주목! 쏴라! 사격 개시!
또 이상해, 또 앞으로 간다.
쏴!
쏴, 쏴! 쏴줘! 제발!
장병 주목! 내가 됐다!
쏜다! 와. <laughs>
준비 완료!
뭐하냐 얘들. 제대로 쐈으면 더 빨리 끝났는데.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와, 제대로 맞았습니다. 끝냈어. 끝났네요. 꺼져라 유표.
연회를 열어라! 오늘은 자비를 베풀어 주마.